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해가 이제 보이네요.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어요. 어저께 제가 여기 약물을 주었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아직 돌아오지 않았죠. 생활의 물소리도 납니다. 해가 뜨기 전에 일단은 에어건으로 안쪽에 있는 아이들부터 좀 털어줬는데요. 소리가 날까봐 제가 에어건 털어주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요. <laughs> 제가 이제 이렇게만 에어건을 열심히 1차적으로 털어주고, 그래도 이게 이제 완벽하게 털리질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해 뜨기 전에 한번 털어주기도 했고, 그리고 지금 2차로 이렇게 털어줘도 물방울이 여전히 튑니다. 그럴 때는 약물을 주었을 때는 햇빛에 노출되면 약해라고 하죠. 요런 솔이 있어요. 요런 솔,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물론 그 블로워, 에어 블로워도 괜찮은데 이 손목이 좀 아파요. 그런데 이거는 붓을 바짝 말려가지고 이렇게 생장점 있는데 이런데 이렇게 찍어주면은요, 이 잎장하고 잎장 사이에 고인물이 에어건으로 안 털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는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그 사이사이에 이 잔 털이 들어가 가지고요, 물을 빨아들여요. 얘 솔이. 금방 마른 걸로 했는데 이렇게 젖잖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 잎장하고 잎장 사이에 고인 약물을 좀 흡수해서 좀 빼줄 수가 있어요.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에어 블로워로 1차 털어주고, 또 기계 에어건이죠. 에어건으로도 또 1차 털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잎장의 틈새 틈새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글쎄요, 센 바람으로 하면 웬만큼 1차 털리고, 그리고 나머지 잔여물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줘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잎장 틈새 사이 끼인 거를 이렇게 얘가 흡수를 해요. 그럼 이렇게 솔이 젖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티슈를 놓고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꾹 눌러요. 꾹 누르면 이 티슈가 이 약물을 먹어요. 약물을 먹고, 그리고 이제 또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잎장에 잎장 사이에 낀 약물이 좀 웬만히 닦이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하다 보니까 이 블로워는 손이 아파요. 손이 아프고, 기계 에어건은 이 마사가 좀 튀어나갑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안 털려요. 바람이 세다고 해서 무조건 다 털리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제가 이런 거에 이렇게 솔로 이렇게 합니다. 카메라하고 맞는지 모르겠어요. 약물을 주었어도 그래도 이렇게 좀 통통하게 물 반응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네요. 이 생장점하고 생장점의 사이는 잎장이 작은 곳에 약물이 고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저는 훨씬 낫고 좀 덜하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는 해가 오락가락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해가 들어가면 조금 들어가서 쉬었다가 다시 나와서 이렇게를 하고, 그리고 어제 밤에 비가 왔어요. 한 밤 1시 넘으니까 빗소리가 조금 들리는데, 제 생각으로는 지금 잎장이 이렇게 이제 물이 고여 있어요. 근데 비의 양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많지 않고 생장점 잎장에만 이렇게 좀 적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교대로 물관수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마지막 비다 생각하고 맞췄는데, 글쎄요, 날씨가 언제까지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급작스럽게 중간에 한번 기온이 떨어질 때가 있대요. 그런데 너무 많이 과하게 주는 것보다는 좀 적당히 이렇게 울트기 젖는다 싶게 그런 정도로 물의 양이 적으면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지면 부담감이 좀 덜하겠죠. 제가 이렇게 해가면서, 왜냐면요, 소리가 안 나니까 정말 좋네요. 그리고 이쁜 얼굴을 이렇게 계속 소리 가려가지고 여러분들은 좀 불편하시겠지만, 사실은 물보석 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카메라를 이쪽은 안 털었어요. 붉은 별 같은 아이들이 보이시나요? 햇빛에 물보석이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조금 보이는데, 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쪽은 제가 맨 마지막으로 놨는데요. 여기는 빗물을 맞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비를 맞았을 때 가을 햇빛에는요 많이 안 타요. 많이 안 타고, 특히나 오늘 또 아침에 바람이 좋더라고요. 비가 오고 난 후라 그런지 바람이 좋아가지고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서 안쪽에 있는 아이들부터 먼저 제가 에어건으로 털어줬는데, 털다 마른 게요, <laughs> 충전을 안 해놔가지고 방전이 금방 돼버리더라고요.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쓰거든요. 에어건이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 지금 충전기에 꽂아놨어요. 꽂아놓고 우선 중간에 이렇게 솔을 들고 와서 생장점에 고인 물을 조금 찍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작은 물이라도 물 반응은 한 것 같아요. 물 반응은 좀 한 것 같고 탱글해 보이는 모습. 근데 화분 속에 흙은 젖지 않은 것 같아요. 양이 많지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은 하긴 했는데, 아침까지 이게 날이 추우니까 마르지 않더라고요. 보통 때 같으면 좀 날이 따뜻하면 금방 말라요. 금방 말르는데 날이 좀 쌀쌀하고 아침에 해가 좀 늦게 뜨더라고요. 생각보다 제가 오늘 약물 때문에 신경 써서 일찍 일어난 것도 있고, 우리 제 짝꿍이 오늘 새벽같이 서울에 올라가요. 일이 있어서 서울을 올라가는데, 그래서 아침 같이 짝꿍이 나가는데 누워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새벽같이 일찍 일어났어요. 잘 됐다 싶어가지고 약도 털어주고 짝꿍 나간 다음에 그냥 꾸준히, 어제 밤에 제가 그랬잖아요. 꼼꼼하게 털어줄 거다, 관리를 할 거다 하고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노닥거리는 거죠. 이렇게 하고 노는 거죠. 계속 이렇게 찍어줍니다.
물은 괜찮아요. 물은 괜찮은데 약물 쪽은 에어건으로 웬만큼 털어줘가지고 육안으로 보이는 그런 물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도 모르죠. 완벽하게 하려면 에어건을 충전해서 한번 털어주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더니 카메라를 들으니까 쨍하니 쨍하니 피네요. 이쪽에는 약물 고인 게 별로 없죠? 별로 없습니다. 보세요. 가을빛에도 이 여름 끝자락에 탄 게 아직 남아있는 것도 없잖아 있고, 색감이 어저께 비도 오고 그래서 그런지 조금 들은 것 같나요? 붉은 별도 그렇고 요 부형이 좀 빨개진 것 같고요. 수화도 많이 빨개졌어요. 연두연두 하더니 빨개지고, 빵빠레는 제가 저면관수를 해가지고 이제 나온 상태고, 요 아이는 물을 잘 안 들어요. 물이 들으면 노랗게 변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구미무하고 제가 요 수연이를 분갈이를 해서 바로 내놨거든요. 합식을 했더니 가운데 있는 건 괜찮은데 가쪽에 원래 조금 묵은 아이는 아직 물 반응을 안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무리수를 둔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래도 저라도 <laughs> 아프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누구 말 맞다나 뭐 벌레가 생기는 것도 아픈 것도 지팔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천만 다행인가 이번에 그 깍지벌레 한두 개 정도고 창궐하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댓글에 보니까 깍지벌레가 창궐해가지고 애를 먹었다 하시는 댓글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농장 사장님 말 맞다나 올해 깍지가 유행한 건 사실인 것 같고, 그럴만도 한 게 여름에 워낙 더웠고요. 그리고 길었잖아요. 길다 보니까 이 도매농장에서도 물관수가 용이치 않았을 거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물을 마음대로 줄 수 없는 여름이었잖아요. 그렇게 물을 마음대로 주지 못하면 깍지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환경적인 문제니까 농장 사장님들의 잘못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입들을 받으시고 깍지벌레가 딱 생기면 무조건 농장 사장님들의 책임이다 라고 하는데, 그 많은 거 제가 영상에 다육이들을 판매 영상을 담다 보면은요, 기본적으로 600, 700개가 넘어요. 포트 숫자로 따져도 한 판에 보통 30개에서 작은 거 종자포트는 50개씩 들어가거든요. 그런 게 한 60판, 70판 정도 되니까 6, 700개, 최소한 6, 700개에서 1000개 정도가 왔다 갔다 해요. 그거를 하나씩 다 턴다는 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육안으로, 우리도 육안으로 이렇게 보면 깍지벌레가 생기면, 물론 벌레가 이 수분을 흡착하는 정도로 생긴다면 이 얼굴이 망가질 때 정도면 다육이들이 이제 이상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표시만으로 늦을 수도 있어요. 늦을 수도 있는데 그 많은 아이들을 다 턴다는 게 쉽지 않아서 조금은 이해를 해주십사. <laughs> 이게 글쎄요, 소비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도 같이 소비자입니다. 저도 아이들을 데려오고. 그런데 그 농장 사장님들의 노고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예쁜 아이들을 공급해 주시느라고 뒤에서 알게 모르게 엄청난 수고를 하시는 농장 사장님들의 마음도 조금만 헤아려 가지고 너무 까칠하게 <laughs> 자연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연적인 현상인데 그래도 벌레가 없이 건강한 아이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건강한 아이로 보내드리려고 진짜 무수히 수없이 많은 노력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잔소리가 길었죠? 에어컨 충전됐나 한번 보고요. 야, 붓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자, 반대로 돌아왔습니다. 여기도 아침에 해 뜨기 전에 1차적으로 털어주긴 했어요. 굉장히 시끄럽죠? 그래도 두세 번 반복하면 좋아요. 왜냐하면 잎장에 고인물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로제트 가까이, 이게 멀리 하면 마사가 튀어요. 그래서 가까이 이렇게 놓고 약물 준 아이들 우선으로 털어줍니다. 이게 충전이 어느 정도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꺼놓고 나서 충전기를 꽂고서 글쎄 한 15분 정도 되었나요? 그게 이제 충전이 어느 정도 됐는지 모르겠지만 약물 먼저 우선적으로 조금 털어주고요. 제가 시끄러워가지고 조금 늦더라도 부분 부분만 털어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어제보다 색감이 좀 들은 것 같죠? 당인도 그렇고 베네서클도 많이 빨간해지고, 여기를 제가 키스미가 색이 완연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서 자리 바꿈을 했어요. 아유, 이쁩니다. 이뻐요. 요거는 로제. 로제도 햇빛 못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화분을 계속 돌려줘요. 돌려주고, 요거는 옐로우 멜로입니다. 이제 핑크빛이 살짝 도네요. 어제 비양이 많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잎장만 적신다. 이게 뭐냐면 요거 이쁘죠? 글쎄요. 어느 정도 이쁠지 모르겠어요. 요게 러블리 로즈 철화예요. 러블리 로즈 철화. 분갈이 해가지고 와, 이게 그새 떨어졌어요. 충전이 한 10분 돼가지고는 어림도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몇 시간을 충전을 해야 되는데 어제 밤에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뭔 생각으로 있었는지 충전이 안 돼가지고 계속 두 개가 다 그래요. 두 개가 다. 짱이맘 하는 일이 뭐 그렇죠. 그냥 여기는 빗물이기 때문에 화상 걱정은 조금 덜하게 되는 것 같아요. 색깔 감상이나 합시다. 털어주는 거는 제가 이따가 털어주고요. 이 매직젠 골드가 색깔이 더 많이 들어오기는 했는데 농장표는요, 여기 생장점에 노란색이 들어오는데 제 건 아직 노란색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요 러브파이어가 완전히 연두색이었거든요. 색깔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전체가 빨간했던 요거 타티로사 철화가 이제 라인을 살짝 이렇게 돌았네요. 그래도 그나마 바깥으로 내놔가지고 요 정도 물이 들은 것 같고, 백장미가 은은하게 서서히 어제보다는 오늘가 조금 더 들은 것 같고, 요것도 스타마크도 은은하게 파스텔 톤으로, 물론 이제 쨍하게 이렇게 빨갛게 들어오는 아이들도 이쁘긴 이쁘지만은요, 그래도 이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은은하게 파스텔 톤으로 들어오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답니다. 전체 샷을 이렇게 보면은요, 확실히 1, 2주 전보다는 좀 색깔이 진해지긴 한 것 같은데 천만 다행이라고 할까요? 지금 11월 달에 들어섰는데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완연한 가을 날씨고 오히려 햇살이 들 때는 이렇게 좀 따뜻한 그런 분위기도 있습니다. 이거는 로사로와 철화예요. 예전에 키웠던 로사로와 두 개를 전부 다 등치가 커져가지고 다 키핑장에 보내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요 로사로와 철화 하나하고요. 안쪽에 조금 이로 오드리분인가요? 거기 있는 그 아가가 다거든요. 안쪽에 있는 아이 물이 안 들어왔는데 철화가 며칠 사이에 색깔이 좀 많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개나리는 글쎄요, 바깥쪽 라인으로 손톱에 점을 찍고 그것도 요것도 은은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코스모스가 아직 안 다둬지고요. 자체적으로 자기 색깔을 좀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좀 흐릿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 집시를 물을 먹였더니 색이 좀 빠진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그 밑에가 옆에죠. 옆에 여기 미니벨 금이에요. 복륜금을 저렇게 내놨는데 제가 제일 먼저 색깔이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랍니다. 분갈이에서 금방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저면관수에서 바로 내놓은 아이들도 있어가지고 물에 차이가 있기는 있을 것 같은데요. 날씨가 좋은 가을은 상관없어요. 웬만하면 다육이들은 잘 견딘답니다. 제가 생명력이 가장 강한 식물 중에 다육이가 최고 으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물론 벌레도 생기고 병충해도 있고 있지만 제가 제 경험으로 볼 때는요, 다른 식물보다도 그래도 이 병충해가 거의 없는 편이에요. 관엽식물 같은 경우에는 뿌리파리 때문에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요. 그리고 뭐 그거죠? 총채벌레? 그런 게 또 굉장히 또 활성화되어 있는데, 다육이는요, 두 가지 정도, 저는 경험도 많지 않지만 깍지벌레가 제일 많고, 다육이는 깍지벌레가 제일 많고, 그리고 그게 뭐죠?
부전나비 나방. 부전나비 나방인데 이렇게 날씨가 추우면 그것도 없어요. 그것도 없어서 이제 다육이 병충해 걱정은 좀 덜 하는데 의외로 예외로 여름이 길어가지고 깍지벌레가 유행한다. 농장 사장님들 간에 이런 소문이 돌 정도면 경계태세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아이고, 사설은 그만하고 제가 가루깍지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질문이 들어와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가루깍지는 반드시 있습니다. 보통 어저께 벌레로 보여드린 성충의 깍지벌레는 눈에 딱 보여서 티가 나죠. 이렇게 카메라로 비치거나 TV로 보면 잘 보이는 모양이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깍지벌레 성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솜깍지라고 있어요. 솜깍지는 이 보통 목대하고 잎장 사이에 잘 생기는데요. 걔는 핀셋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치즈가 늘어나는 것처럼 길게 늘어나요. 끈적거리고. 그거는 솜깍지 벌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일 헷갈린 게 가루깍지예요. 가루깍지는 위에 로제트에는 잘 안 생겨요. 잘 안 보이고, 근데 식물을 뽑았을 때 뿌리 사이에 하얀색 가루로 묻어서 있는데요. 그게 여러 가지 설이 있죠. 저도 이제 헷갈릴 정도로 농장 사장님들한테 여쭤보면 흰 곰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한 가지는 가루깍지의 흔적이다. 그래서 다육이들한테 크게 해가 안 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정확하게 똑 떨어지게 알 수 있는 거는 검색을 하시면, 네이버 검색을 하시면 가루깍지는 반드시 있고요. 또 분필가루처럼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하얀 분필가루처럼 뿌리에 이렇게 흩어져 있는 게 가루깍지인데 흰 곰팡이에도 그런 모습을 한대요. 그래서 육안으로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아서 현미경으로 봐서 속에 벌레가 움직이는 게 보이면 그게 가루깍지고, 움직이는 게 안 보이면 곰팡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육안으로 사람의 눈으로 안 보이죠. 그래서 구별하기가 어렵잖아요. 일단 다육이 식물을 뽑아가지고 뿌리에 분필가루 같이 그렇게 하얗게 있다고 하면 그냥 다육이들한테는 좀 치명적인 게 깍지벌레잖아요. 물론 흰 곰팡이도 정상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균보다는 충이 훨씬 더 많아요. 보통 균이 30%라면 충은 70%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하얀 분필가루나 흰 가루 이런 게 생긴다 한다면 통상적으로 그냥 깍지벌레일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그냥 그거를 관리 안 하고 바로 심어주기엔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개운하게 하기 위해서 뭐 깍지벌레 충으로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원인을 파악해서 요거에 가루깍지의 흔적이다 해가지고 처치를 안 해주는 것보다는 그래도 마음이 편하기 위해서 살충제 한 번만 뿌려주면 되거든요. 의외로 그 가루깍지가 일반 성충이나 솜깍지보다 이 관리가 쉬워요.
한두 번만 분갈이 전, 분갈이 후 케어만 해주신다면 많이 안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다시 건강한 모습을 찾는데 이 어제 보여드린 벌레가 기어다니는 성충이 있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제일 관리가 어려운 게 솜깍지예요. 솜깍지는 완전히 박멸하기가 쉽지 않아요. 안 보이게 세척을 해서 약을 뿌리고 그렇게 해도 다시 재발성이 가장 강한 게 솜깍지입니다. 근데 확률적으로는 성충의 깍지벌레보다 솜깍지벌레 생기는 발생률이 조금 비율이 떨어져요. 근데 그 비율만 믿으면 안 되죠. 비율만 믿으면 안 되고 일단 뭔가 이상한 게 눈에 보인다 한다면 예방도 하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 약을 뿌려서 예방을 최고잖아요. 먼저 예방을 하는 게 최고기 때문에 예방을 한다 생각하고 깍지벌레 케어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가루깍지도 분명히 있어요. 구분은 어렵지만 깍지 케어 반드시 해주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관리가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다. 요 정도로만 저도 알고 있어요. 그 세부적인 디테일한 부분은 저도 잘 모릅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단은 햇빛에 노출된 아이부터 털어주고 또 털어주고 이걸 반복하고 있습니다. 소나기는 아프지만 그래도 힘든 줄 모르겠어요. 이거는 다육이가 이뻐진다 생각하면 글쎄요, 쉬엄쉬엄 쉬엄쉬엄 하시면 이거나 에어건이나 아까 그 붓솔 그거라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최대한 다육이들의 위험지수를 제거해 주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도 이쁘네요. 많이 이뻤습니다. 벌레가 하나가 생기고 나니까 오히려 다육이를 조금 열심히 관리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다육이들은요, 관리를 하면 할수록 이뻐져요. 확실히 저는 그거 장담할 수 있습니다. 이 손을 대면 될수록 수형도 교정이 되고요. 병충해도 확실히 자주 보면 볼수록 눈에 띄기 때문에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마다하지 마시고 그냥 즐겨가면서 재미로 느긋하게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닌 말로 아주 창궐한 <laughs> 깍지벌레가 생장점에 아주 너무 창궐해가지고 보기가 싫다 싶으시면 요즘 다육이가 엄청 착하잖아요. 그냥 화목보일러에다 집어 넣어놓고 그리고 다시 쇼핑하러 가는 기분, 야, 자리 하나 생겼다 뭐 이렇게 하고요. 그렇게 하고 쇼핑하시는 것도 나를 위한 식물 생활이다 라고 생각이 된답니다. 어저께 촬영 갔는데요. 아우, 이쁜 애들 너무 많아요. 야, 이거 저도 자제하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새로 들어온 루돌프, 세상에 어제 약물 줬다고요. 물 반응해서 아주 돌덩이처럼 땡글땡글하고, 오아이니 이것도 제가 창이 그리워서 창을 좀 밑에다가 많이 내놨는데요. 아래쪽은 어두워가지고 보이질 않아요. 보이질 않는데 여기는 햇빛이 좀 덜 가서 털어주는 것도 조금 덜 털어주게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야, 열심히 기계가 털어주고, 야, 충전을 완벽히 못해서 이게 제대로 털어지겠나 <laughs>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기계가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 1대1로 데이트하는 그런 심정으로 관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요. 생각보다 바람도 좋고 날씨도 따뜻한 편이에요. 제가 세타를 입고 나오기는 했는데 약간 덥다 싶게 햇빛이 들으면 그런 정도네요. 야, 요 빵빠레 사이사이가요, 약물이 꽉 찬 것 같은 느낌. 에어건으로 털으니까 확 물안개처럼 그렇게 퍼지더라고요. 입장이 촘촘할수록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예쁜 아이들 글쎄요. <laughs> 이 정도로 맨날 주저리 주저리 잔소리만 하느라고 예쁜 아이들을 많이 못 보여드리는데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미니벨 금도 그렇고. 자, 요거는 뭐냐면 분홍 립스틱. 아유, 자꾸 잃어버립니다. 분홍 립스틱하고요, 이 테이로사하고 헷갈려요. 테이로사를 두 번 분갈이를 했더니 그 예쁜 빛깔이 없어졌어요. 그래도 뿌리 활착을 하면 다시 생기리라 생각하고, 라운도 이 에어건을 털어주고요. 이 습기를 말려주면은요, 이렇게 뽀샤시한 백분이 다시 나온답니다. 그래서 약물을 주시더라도 백분이 없어지는 거 걱정하지 마세요. 햇빛 좋고 바람 좋으면 다시 뽀샤시하게 생긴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짱이맘 이틀 동안 그래도 열심히 케어한 보람이 있겠죠? 더 이상 병충해가 없기를 바라고 아름다운 색깔 예쁜 모습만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따사로운 햇빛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딱 하나만. <laughs> 저도 힐링을 해야 되니까 이틀 동안 니들을 위해서 엄마가 엄청 고생을 했으니까 이렇게 변함없이 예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아, 루돌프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레티지아도 데려온 지 얼마 안 되는데요. 확실히 색이 틀려진 것 같아요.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요, 색이 진짜 예뻐졌어요. 안에도 물이 다 들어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핑크루비도 있고 저기 그 신호등의 색감이 들어오는 것 같네요. 야, 여름에 그렇게 초록초록 하더니 약물이 아직 고여있긴 합니다. 얼룩이도 살짝 있고요. 자, 그런데 색깔이 좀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또 추운 날씨가 영상의 1도의 날씨가 한 번 있더라고요. 근데 그 추위도 이렇게 하루 새벽녘에 잠깐 떨어지는 기온은 다육이 얼지 않아요. 걱정되시면 신문지 이불 덮으시면 되는 거고, 연속적으로 추위가 이어질 때 그때가 다육이들이 좀 추운 상태예요. 그때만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짱이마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아이고야, 슈퍼오션이 색깔이 점점 들어오는 모습이 아주 이쁘네요. 이게 오랫동안 내 옆에 있는 아이들 보면 진짜 기특하고 이뻐요. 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